자, 여기서 우선 나오는 것이 우리가 바로 전보 제한에 관한 부분이죠. 자, 소방공무원이 <clears throat> 필수 보직기간 및 여기에 따른 자, 전보 제한에 관한 부분입니다. 일대 소방공무원이 일반적인 자, 이때 필수 보직기간. 자, 소방공무원이 필수 보직기간은 자, 한동안 우리가 6개월 때 있었죠. 근데 몇 년 전에 이것이 소방공무원의 필수 보직기간을 자, 1년으로 이때 우리가 자, 규정이 개정됐죠. 자, 이때 1년입니다. 다음 여기에 대한 우리가 바로 특례들이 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원래 법 개정을 통해서 특례로 들어간 부분 정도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0 이하의 경우 배우자 또는 이때 우리가 바로 직계 존속이 거주하는 시도 지역에 이때 소방기관에 전보되는 경우 이때는 1년 이내도 전보가 가능하게 됩니다. 또 하나가 자, 임신 중인 소방공무원 또는 출산 후 1년 이내 1년을 지나지 아니한 소방공무원의 모성보호, 자, 육아 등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 이때도 1년 이내 자, 이때 우리가 전보가 가능하게 됩니다. 자, 그것은 원래 초에 자, 새롭게 들어간 추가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소방학교 교관요원의 필수 보직기간입니다. 교관요원의 필수 보직기간은 자, 2년입니다. 예컨대 우리가 바로 <clears throat> 중앙소방학교, 지방소방학교, 교관이 이때 우리가 되겠죠. 이들이 필수 보직기간은 원칙적으로 2년이고, 그리고 세 번째 꼭 정리해야 될 부분은 경력, 경쟁 채용자입니다. 경채자의 필수 보직기간에 대해서는 이것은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이때 경채자의 필수 보직기간은 이때 2년도 있고, 그리고 3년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5년이 있습니다. 자, 첫째가 우리가 법 제6조 이때 2항에 1호 특정 사유로 퇴직 소방 공무원을 자, 3년 이내 이때 재임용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필수 보직기간은 2년입니다. 2년 이내 다른 직위 임용권자를 탈리하는 직에 이때 전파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사법시험 합격자 또는 변호사 시험 합격자 또는 5급 공개경쟁 채용시험 합격자를 이때 우리가 바로 소방령, 자, 그리고 지방소방령 이하로 채용할 수 있겠죠. 이때도 역시 필수 보직기간은 2년입니다. 또 하나 더 있죠. 자, 장학금 받고 재학 중 장학금을 받고 졸업자를 채용하는 경우 이때도 역시 2년이 되겠습니다.